안녕하세요. 오늘은 머리하러 왔어요. 제가 진짜 손상모, 그래서 약간 미용실 직원분들이 싫어하는 <laughs> 약간 조금 이 빗자루 과연 머리카락으로 탄생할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합리적이다 생각하면은. 네, 고객님은 어떤 스타일을 하시길 원하십니까?
저 일단은 이거 손상된 것 좀 너무 손상이 돼가지고 일단 여기를 좀 피고 그다음에 여기 약간 웨이브?
음, 음,
C컬이나 약간 이런 식으로 웨이브 조금 넣고 싶어가지고요.
음. 예, 지금 모발을 보시면요, 모발이 너무 많이 이렇게 상해 있는 게 느껴져요. 우리가 봤을 때, 아, 이렇게 손을 넣었을 때 거의 다 걸리는 느낌. 이 모발 자체가 약간 경화되어 있으면서도 약간 녹은 모발입니다. 부드러운 좀 콜라겐과 영양분이 안 빠지게 하는 씨엠씨 이런 거를 잘 조합을 해가지고 발라가지고 일차적으로 어, 안을 채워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영양 처리만 해도 이렇게 빗질이 잘 됩니다. 영양이 잘 들어가기 위해서 약간의 조금은 열을 주면서 영양을 집어넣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손으로 제가 직접 만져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 정도로 어, 머릿결에도 데미지가 별로 없습니다.
음, 보통 다른 데는 좀 세잖아요.
그렇죠. 세서 맨손으로 예, 일 차적인 약을 도포하고 위에 다시 또 이 차적인 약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곱슬기 있는 부분은요, 약간 약을 달리해서 들어가야 돼. 아. 또 우리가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우리가 잘해줬지만은 집에서 꼭 어떻게 하라고 하는 약간 홈케어를 알려주는 거, 그런 팁을 줘야 됩니다. 샴푸만 하고 나왔는데도 이렇게 머리가 건강해진 느낌.
음.
음, 음, 음.
<laughs> 보여요.
너무 건조된 상태에서 피게 되면은 우리가 곱슬기도 덜 잡히고 우리가 약 처리를 과하게 해가지고 펴야 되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분이 약간 있는 상태에서 습히.
뒤집어 하실 건가요?
네. 네, 이제 시술이 끝났습니다. 네, 모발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제 한번 볼까요? 많이 건조를 시켜야 됩니다.